분을 처음부터 시작해야 돼서 아마 수입이 크게 줄 거야. 그러니 비디오 가게 일을 열심히 해야 돼.
그건 그래. 근데 왜 이번엔 느린 영화만 들여온 거야? 좀 더 스릴 있고 자극적인 영화가 필요하지 않을까?
벨, 비디오를 고를 땐 영화 마니아들의 수요를 고려해야 해.
영화 마니아들의 수요를 고려해야 한다고? 예술 영화랑 다큐멘터리가 60% 정도인데?
어, 어, 따뜻한 분위기의 영화는 마음을 위로해주잖아. 뉴 에리두에서 살면 스트레스 많이 쌓이니까.
다들 그렇게 나약하지 않거든?
어,
지난번에 오빠 말대로 물건 들여왔으니까 이번엔 내 차례야.
저번엔 같이 상의해서 결정한 거잖아.
그때는 나도 모르게 오빠한테 속아 넘어간 거잖아. 그러니까 이번엔 새로 정해야 돼.
안녕하세요. 공동조사 길드에서 나왔습니다.
사양할게요.
사양할게요.
어?
오빠.
어,
그래서?
그렇지만 이번 달에 내가 가장, 내 말은 손님들이 원하던 다큐가 출시됐거든. 그러니까 원래대로 가자.
딱 걸렸어. 가게 돈으로 개인적인 취미생활을 즐기다니. 응.
나는 네가 무슨 소리 하는 건지 하나도 모르겠다. 어? 다른 쪽 손님이 찾아온 것 같은데?
응? 응?
그래, 이번 건 그대로 가고 다음번에는 다음에 얘기하고 우선 무슨 일인지나 확인하자.
응?
어, 벨?
아무래도 계획을 바꿔도 될 것 같은데, 오빠?
어, 언제 가져간 거야?
어쩔 수 없이 의뢰인은 오빠한테 맡길게. 그럼 나는 공급업체에 가서 비디오를 사올 테니까. <laughs>
그게 대체 설마 너 혼자 간다고? 야, 벨!
걱정 마. 꼭 영화 마니아들의 수요를 고려할 테니까. 가게는 오빠만 믿어.
아,
<laughs>
목표 동반
구조.
우선 제일 가까운 위치로 가보자.
어? 아! 어?
헤이.
이나 언니, 제가 도울게요.
알겠습니다.
정성껏 모시겠습니다.
아,
이것만 하고 다음에 10분 쉰 다음에 그냥 빡세게 하고 그런 13시간 반
잘 가요. 한 번만 도울게요.
또 13시간 반.
떨어져.
피곤하네.
헤이.
제게 맡겨요.
알겠습니다.
네. 피하세요.
아,
어?
에?
네.
받아라. 네.
이나 언니, 성원 감사해요! 어? 멀리 안 가요. 어.
알겠습니다.
아, 귀찮아.
조난을 당한 건 무고한 시민이야. 페어리, 다음 위치로 가보자.
새로운 좌표 정보 동기화 중.
좋았어.
이나 언니, 제가 도울게요.
네.
제게 맡겨요.
아,
잘 가요.
네! 알겠습니다.
귀찮아. 피해요.
헤이.
정성껏 모시겠습니다. 이나 언니, 제가 도울게요.
착하지? 재밌다.
에이?
알겠.
어.
네.
제게 맡겨요.
알겠습니다. 헤이.
아이씨, 피했잖아.
손님들 실망 안 하게 춤춰버려.
멀리 안 가요.
아.
잘 가요.
헤이.
정성껏 모시겠습니다.
막을 수 없어요. 귀찮아. 네.
이나 언니, 제가 도울게요.
알겠습니다.
어디 맛 좀 봐라!
<laughs>
내 차례요. 네.
많이 귀찮죠? 제게
제게 맡겨요.
정리 끝! 준비 끝.
멀리 안 가요.
알겠습니다.
네!
아,
벨은 여기에도 없어. 계속 찾자.
다음 좌표. 주의. 활력 징후 신호가 이동 중입니다.
뭐야? 놀란 건가? 쫓아가자.
해당 조난자는 안전합니다.
벨을 찾고 나면 다 같이 철수하자.
안 아플 거니까 괜찮아.
잘 가요.
도망갈 생각 마요.
네.
네.
제게 맡겨요.
네!
네. 가라. 어. 아. 어? 네.
이나 언니, 제가 도울게요.
헤이. 제가
멀리 안 가요.
네! 알겠습니다. 정리 끝! 정성껏 모시게 성원 감사해요!
치안관이잖아. 벨은 대체 어디 있는 거야?
해당 구역의 제한. 대기 중인 조난자들을 소집 중이니 기다려주세요.
전방구역에서는
여러분, 저를 바짝 따라.
모두 괜찮으세요? 위험해요.